인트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코네입니다. 당신들은 누구죠?
저요? 야, 솔로야! <laughs>
아니요? 공주예요.
님 당근, 당근이잖아요.
최초의 레벨 패배자.
아, 깜짝이야. 어,
패배자는 누구인가?
여기서는 눈앞 패면 돼요. 뭐야, 왜 이렇게 무거워? 아, 이거 무기가 아니구나.
허이짜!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이건 무기가 아닌 것 같아.
이거 지팡이 부숴놔야겠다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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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예요? 저거 뭐예요?
우,
어, 무기가 아니에요.
어? 일로 와요. 빵!
오요요요.
<laughs> 아! 뭔데 저렇게 아파. <laughs>
야다. 이거 좀 버리고.
몽두님이 최고의.
예.
솔로한테 반말 써야 돼, 존댓말 써야 돼.
오요요요.
어? <laughs>
응? 뭐 하세요? <laughs> 아니,
뭐 하세요? 왜 혼자, 혼자 떨어?
아니, 혼자서 물건 옮기다가. 어...
맛있어요.
저도 배고파요.
아, 또 헤드맨이다.
헤드맨.
약간 헤드맨이 안 뜰 수도 있어요. 맵 이름이 그런 거. 음.
갑시다.
문 뜯어버릴까?
<laughs>
그 다음에
아, 아, 깜짝이야.
이거 여기다가 두고. 오, 부러졌다.
돈이다.
어, 여기 솔로, <laughs> 솔로 있다.
이거 몽두님 아니에요? <laughs>
아, 몽두님인가?
응? 네?
이거 몽두님 있, 몽두님이다.
누가 봐도 근데 건들, 건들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.
음.
이거 못 드나? 힘이 약한가 내가? 어? 뭔가 건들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.
어. 아이고, 코 눌러버렸다. 어우, 죄송.
오, 코 누르면 내가 화가 나요.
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코 두 번 누르기.
야, 코가 커가지고
에잇.
코가 크다는 사실 굉장히 예민해요, 이가.
금고다, 금고.
그냥 제 내려 찍으면 사라지지 않을까요?
<laughs> 용한 거
어, 오르골.
뭔가 건들면 안 될 거를 건드려버린 것 같은데.
오르골, 오르골, 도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넣었죠? 넣었죠? <laughs>
와, 솔루, 솔루님 되게 잘하, 잘하시네.
사랑의 연인. 사랑의 연인.
사랑의 연인.
헤드맨 뜨면 가장 먼저 튀어야겠다.
흠.
헤드맨이 제일 무서워요.
당신들이 더 무서워.
저는 몽두님의 비명, 비명 소리가 제일
뭐라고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무서워.
까비. <laughs> 까비.
어우. 이거 좀, 이거 좀 들어줘요.
헤드맨인 줄? 아유, 왜 안 들려?
뇌가 생겼. 아이, 아이, 아이 무거워.
이거 왜 안,
겁나게 안 들리는데.
뭐가 이렇게 무거워. 아.
어우, 어우.
오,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브금이 왜 변하는 거지?
아, 죽으면
이런 게임에서 브금이 변하는 건 그닥 좋은 징조는 아닌데.
뭐가 나올 것 같아? 어. 놀래라.
뭐야 저, 저 자전거는. 아, 오르골 그만 나와. <laughs> 아니,
어, 저 자전거 뭐예요? 몽두님 빨리, 몽두, 몽두님 어디 갔어?
몽두님 다른 곳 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짜증나는데 던져버릴까?
아니, <laughs> 오래 부셔, 부셔. 어, 자전거, 자전거 온다, 자전거 온다.
키라고? 싫어. 몽두님?
부셔, 부셔, 부셔.
자전거가 뭐?
몽두님 저, 저, 저 자전거 뭐예요?
이거 뭐예요?
몰라요. 뭐야, 이거?
어! 어!
우, 잼민이, 잼민이, 잼민이.
<laughs>
미친놈이었네.
어, 왜 이래, 왜 이래, 급발진. 오.
야, 얘 잡을 수 있는데 뭐지 이거?
잠깐만.
<laughs> 와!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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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호박 온다, 호박 온다, 호박 온다.
오, 이거 이상한 애 온다, 이상한 애 온다, 이상한 애 온다.
호박, 호박.
야, 호박아, 이것 좀 때려봐.
벨라, 벨라, 벨라.
벨라예요?
아, 이름이 벨라, 이름이 벨라.
아,
오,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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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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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루.
오유유.
오, 오, 오,
오, 안녕, 안녕. 저기서 있구나. 아니, 그만 좀 때려줄래?
저 착한 친구 뺑소니를 어린 나이부터 뺑소니를 치더니.
오.
폭탄 받아라, 이것들아. 폭탄 받아라, 폭탄. 폭탄 받아라.
폭탄 받아라.
응, 폭탄 한 번 하고 터져.
아!
어, 잠만,
제가 맞았는데요?
야, 아무도 안 죽었는데?
아! 한 대 맞으면 난 간다.
오! 어,
한 대 맞으면, 아!
어머.
아유.
어,
오면 설치한다.
어디 있어?
아! 난 죽지 않아요. 아! 우리 이제 다
<laughs>
<laughs>
안 돼, 안 돼, 살리지 마.
어, 이게 뭐지?
으흠.
파워가 세지는 게 있나요? 아야, 아! <laughs> 저 코레! 이따 봐. 맹론이래.
<laughs> 뭐야, 이게. 뭔 상황이야.
어,
날, 나 뭐 때문에 죽은 거지?
다 죽었어.
왜 죽은 거지, 나?
할 거야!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이거.
그거 지뢰 같은데.
어머, 어머.
이거 안, 안 터질 텐데, 이거. 아, 뭘 넣은 거야? 뭐 넣은지 못 봤는데.
다양한 걸 넣었죠.
이거 밟으면 터질 것 같아요.
아, 이거, 그,
오이.
더블 킬.
저 코레 <laughs> 저거 저거.
살았다.
<laughs> 저 코레 저거 저거 저거.
다 어디감?
어.
왜 나 죽었음?
뭐가
<laughs>
예?
터뜨려
아, 그 어차피 넣어도 못 사는데.
이번에 살려드림.
뭐 어떻게 사?
뭐야, 뭐야, 뭐야.
뭐 사는 게 있어야 살리지.
못, 못 살려드림.
하는 게 있어요.
예?
천 원짜리 물건이 없나?
용사요.
<laughs>
<laughs> 나를 가지세요, 용사요.
네, 여기 넣어드릴, 여기 넣어드릴게요.
그래, 아까 너가 폭탄 터뜨렸잖아. <laughs> 지뢰에다가.
<laughs>
지뢰에다가 폭탄, 아, 뭐야, 물건을 던지면.
가자. 어머에, 어머에, 어머에.
지뢰에다 물건을 던지면.
어, 난 탈출.
그걸 한 번에 갈아버리면 안 됐었소.
최 루저.
근데 몇 번 졌지? 이거는 지금 한 다섯 번을 보는 것 같은데.
어? 어?
일단 제가 여기
어!
아이고.
시작하자마자 머리 땡 때려주고.
<gasps> 에이? 에이? 뭐, 뭐야, 뭐야. 에이? 예? 뭐, 왜? 예?
<laughs> 아니 진짜, 진짜 저거 너무 사기야.
어,
보내야! <laughs>
어, <laughs> 솔루, 솔로였구나.
아니, 저,
죄송합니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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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네.
<laughs>
저 고양이.
음.
저 분홍 고양이 어쩔 거야, 저거, 어?